네, 안녕하세요. 이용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자꾸 왜 떨어지냐, 그리고 당분간은 어떻게 도대체 대응을 해야 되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간단하게 교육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제 뭐 최근에 왜 이렇게 시장이 안 좋나요? 이제 올라가면 빠지고, 이제 반복하는 것도 힘들고, 도저히 원인을 모르겠고 힘들다, 어렵다 하시는 이제 상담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그리고 작년 하반기 때 왜 주가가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첫 번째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작년 이제 분기 보고서 제출 시즌에 은행부터 좀 시작을 해서 중공업이나 최첨단 테크 회사까지 각 기업들이 분기별 실적 보고서를 보다가 제가 좀 눈여겨봐야 할 몇몇 기업들이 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 3M이라고 이제 호치케스나 이제 뭐 스카치 테이프 만드는 회사 아시죠? 이게 온갖 공구를 판매하는 회사고, 두 번째는 이제 캐터필라라고 이제 세계적인 이제 건설 장비를 이제 만드는 회사입니다. 일단은 제가 3M의 좀 동향을 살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두 회사의 주가가 뭐 3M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하락세였죠. 지금 이제 1년 정도 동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재밌는 건 두 회사의 분기 실적 보고서를 제가 봤을 때 둘 다 모두 굉장히 긍정적인 상승을 좀 이뤄냈었거든요. 수익에 있어서. 근데 왜 주가가 떨어졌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다 보시면은. 이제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건데, 회사가 돈을 많이 벌면 주가가 좀 올라야 되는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답은 주식은 회사의 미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실적 보고서 같은 경우는 회사의 과거 가치죠. 좀 보기 쉽게 제가 메모장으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실적 보고서. 여러분들 실적 보고서 많이 보시죠? 실적 보고서는 회사의 미래, 과거의 가치예요. 이미 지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가는 과거의 가치와 회사 미래의 가치를 반영하죠. 사실 아까 말씀드린 3M과 이제 캐터필라의 주가가 떨어진 이유는, 이들이 제조업이나 건축과 같은 이제 뭐 같은 분야, 이런 제조업과 건축 같은 분야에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세계 경제가 하락세라는 이제 뭐 정말 모두가 모두 인정하시는 부분이잖아요. 지금 이제 뉴스에 보면 증시가 하락이다, 뭐 이제 바닥이 아닌 이제 더 떨어질 거다, 이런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경제 하락과 뭐 제조업 약세, 그러니까 관련 회사가 주가가 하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아까 3M 잠시만 다시 볼게요. 네.
미국과 지금 이제 중국 무역전쟁에 이제 경쟁이 심화되고 있잖아요. 중국 경기가 하락하면은 건축과 제조업 경기가 하락해요. 그럼 관련 물품은 당연히 수입이 감소가 되겠죠. 미국과 중국 관세에 계속해서 붙이면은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내는 뭐 수출하는 부품, 뭐 물품 값이 비싸지겠죠, 당연히. 미국 기업들의 수익률 마진이 결국 줄어든다는 거니까 이 두 가지 부정적인 루트가 3M과 캐터필라 회사의 미래 가치에 손실을 주게 된 겁니다. 그럼 이 3M과 캐터필러 회사가 도대체 우리나라 주식이랑 무슨 상관이냐 많이들 물어보실 건데, 미국 증시의 이 두 회사의 지표를 세계 제조업 산업의 트렌드를 파악하는 용도로 쓰이고 있어요. 3M과 캐터필라는요. 근데 이제 즉 이 두 회사의 주가가 내려간다? 그러면 미래 제조업 경기가 하락할 것으로 예견된다. 이런 표현으로 이제 해석을 받아들일 수 있겠죠. 제조업을 기반으로 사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뭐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한 불똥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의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 두 회사뿐만 아니라 이제 또 미국 전체의 제조업 경기 지수를 나타내는 다우존스 또한 하락세였잖아요. 근데 제조업의 미래 전망이 현재로서 많이 불투명한 거죠. 근데 실제로도 미래 전망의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이번 분기, 이제 저번 분기, 4분기, 3분기, 작년 분기 기업들의 투자는 매우 큰 규모로 위축된 모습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주가 하락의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최첨단 테크 회사들의 유례없던 호황기에 지금 끝이 왔기 때문이라고 전망이 좀 나왔기 때문입니다. 사실 올 한 해 동안 첨단 기술 회사들이 이제 두세 배가량 이제 주가를 좀 끝없이 올려왔어요, 작년에. 얼마 전에 애플이 뭐 그리고 이어서 뭐 잠깐이지만 아마존 시총 1조 달러 기업 가치를 달성했었죠. 애플도 작년에 그랬고. 하지만 이 호황기를 결국 좀 끝을 맞이하고 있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여러 가지 설명이 좀 가능하지만 간단하게 요약을 드리자면, 사실 첫 번째, 너무 오래됐죠. 기술이 너무 오랫동안, 죄송합니다. 오랫동안 유지된 기술 정체. 예, 기술 정체가 너무 오래됐어요. 사실 이제 특정한 기술 혁신 없이 계속해서 똑같은 수익 모델로 유지되던 기술 기업들의 한계가 드러나고 있죠. 뭐 이제 구글로 치자면 광고 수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이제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었어요. 예, 이제 페이스북 개인정보 침해, 데이터 해킹 문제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가운데, 뭐 얼마 전에는 구글 블로그에서 소규모 해킹이 좀 일어났었고, 뭐 캐세이 퍼시픽도 대규모의 데이터 해킹에 당하는 등 뭐 끝없는 문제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들에 대한 규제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이제 첨단 기업들의 주수입원 미래 가치가 불투명해졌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시장 공포의 확산이죠. 예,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뭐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뭐 그래도 기술주다, 사면 무조건 돈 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팽배했거든요. 근데 무역 분쟁이 심화가 좀 이루어지면서 엄청난 양의 돈이 좀 끝도 없이 기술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사실 이 신뢰라는 게 엄청 이제 뭐 정말 굉장히 부셔지기 좀 쉬운 거잖아요. 작은 틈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결과를 지금 보여줬습니다. 처음에는 설마 설마 하던 투자자들이 기술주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자 불변의 신뢰성이 무너지고 더더욱 하락할 수 있는 공포감이 커지면서 대규모 이탈이 일어나게 됐었죠. 근 이제 작년 몇 달간 테크 주식에서 겨우 한 300억 달러 정도가 이제 돈이 빠져나갔어요. 공포가 시장 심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들 기술주 하락이 우리나라랑 또 주식이 무슨 상관인가요? 라고 또 질문을 많이 해주실 수 있는데, 기술주 자체는 미국 증시 상승을 이끌던 엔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기술주의 하락은 증시에 대한 불안감을 상승을 시키겠죠. 상대적으로 위험도 높은 외국 증시, 그러니까 한국 증시, 그거에 대한 이제 신흥국 시장의 불안감이 상승이 되고 우리나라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대외 리스크, 우리나라 뉴스에서는 잘 다루지 않는데 뭐 이제 지난번 이태리 문제 같은 경우 정말 좀 심각했었잖아요. 이탈리아의 빚은 진짜 정도를 넘어서는 심각함을 지금 보여주고 있었는데, 저번에 이제 당선된 이제 정당에서 뭐 포퓰리즘 이제 좀 성향이죠. 빚 규모를 좀 확대했었고 감세 혜택을 그 와중에 또 증가를 했어요. 국민들에게 더 많은 포퓰리즘 혜택을 제공했고, 이 정책 바탕으로 이제 유럽 중앙정부의 개정된 재정 계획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EU에서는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며 거절을 했었죠. 그러니까 문제는 이탈리아가 EU의 거절을 심각하게 좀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뭐 현재 이탈리아 정권을 잡고 있는 정당이 이제 뭐 빚에 대한 그런 채무에 대한 위기의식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제 유럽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좀 즐기고 있는 것 같고, 이제 또 이로 인해 자신들의 인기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이제 뭐 한 가지 외부 요인을 말씀을 드리자면 EU연합, 이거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즐기고 있다고 했는데, 이거 거절 이후에 이탈리아 채권이 금리가 올라가요. 그리고 이탈리아 빚이 있잖아요. 상환하는 게 더 비싸져요. 리스크가 발생하고 있는데도 말이죠. 만약에 좀 시나리오지만 이탈리아가 계속 EU를 무시하고 재정계획을 밀어붙인다. 그럼 이제 유럽 대 이탈리아로 싸우자는 건데, 이탈리아의 뭐 EU 탈퇴 혹은 뭐 이탈리아가 EU를 무시한다. 뭐 EU가 어느 정도 받아들인다. 그럼 이탈리아 빚이 감당할 수 없는 정도가 되잖아요. 그럼 이런 새로운 유로존 리스크가 발생이 되는 거죠. 새로운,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대외 요인적으로 인해서 저희 같은 이제 아시아 증시도 피해를 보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얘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럴 때는 사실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모두가 아실 건데 이거 다 못 지켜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리스크를 줄여야죠. 그리고 이제 위험도 높은 주식, 손을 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상이 이탈리아, 아시아 이런 국가들 중시. 그리고 이거는 곧 국내 증시의 하락으로 이어졌었죠. 또 마지막 이유자 어쩌면 제일 큰 이유도 있을 수 있는 건 바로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 이슈였었잖아요. 이제 작년 9월쯤에 한 차례 좀 인상이 이루어졌고, 지난 12월에 한 번 내년에 세네 번 정도 인상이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됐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또 연준 의장님께서 또 이제 그런 인상을 좀 보류해 보겠다 이런 발언이 있어서 시장이 좀 한때 반등하기도 했었지만, 이제 또 미국 금리가 어떻게 오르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기본적으로 꼭 아셔야 되는데, 이해를 좀 많이 못 하시거나 제가 다른 유튜브 영상을 봤을 때 좀 이해가 좀 어렵게 설명이 좀 돼 있더라고요. 제가 쉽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2번 난
미국 금리가 올라요. 그러면은 금리가 상승. 두 번째 어떻게 했어요? 국채 가격이 당연히 하락을 하겠죠. 그러면 그만큼 많이 또 매수가 있기 때문에 국채 수익률은 올라가게 되죠. 시장이 안 좋을 때 국채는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국채는 뭐예요? 안전자산이잖아요.
방송 우리 뭐 얘기하는 게
그리고 주식,
계속 바뀌니까
위험자산이죠.
얘기하는 게
이런 이제 수익률의 차이가 줄어드는 거예요, 둘이. 그럼 상식적으로 어디다 투자를 하겠어요? 안전하고 이렇게 좀 위험 없는 국채에 투자를 하지 주식에 투자를 하지 않잖아요. 자연스럽게 주식이 하락하게 되는 거죠. 주식이 하락한다의 사이클이 좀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더불어서 좀 이제 거기에 미국 금리가 인상이 된다. 한국 금리는 근데 유지가 된다. 근데 사실 금리 차이가 점점 벌어지게 되잖아요. 한국 시장의 매력 당연히 떨어지죠. 이제 또 그러면 한국 증시 하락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런 사이클로 돌아가신다고 이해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미국 시장의 미국의 금리 인상은 굉장히 좀 걱정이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사실 조금 긴 설명이었는데 이제 현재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요약하자면 이제 한국 증시 하락의 요인, 세계 제조업, 기술시장 전망이 하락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세계 시장의 리스크가 상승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증시 전망도 하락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미국채 금리도 상승함에 인해서 증시 매력도도 당연히 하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일단은 이제 뭐 이 정도로 요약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근데 이렇게 사실 뭐 이렇게 흔들어대고 좀 올라오다가 떨어지고 파동이 있다 보면은 회복도 빠르게 진행되는 경우도 물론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이제 개인들의 매수가 좀 늘어나고 있었는데, 이제 또 외인들이 좀 이렇게 많이 팔았었죠, 기관이랑. 전체적으로 수급이 좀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 물론 근데 반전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래서 외국인의 동향을 물론 굉장히 잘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 시장은 그래도 오늘 좀 이렇게 원리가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해요. 네, 지난번 제가 좀 언급을 좀 드렸었는데 대북주 시세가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결국 대북 테마로 귀결이 좀 됐었죠, 시장이. 근데 개성공단 쪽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갈 거로 좀 보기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어차피 순환매예요, 테마는요. 혼자 못 가요, 절대. 한번 철도가 순차적으로 오르게 되면 다음은 농업 쪽이 순차적으로 좀 오르게 되고, 송전 쪽이 또 오르게 되면 자원 쪽으로 또 옮기게 되죠, 수급이. 그대로 돌아가면서 움직인다, 순환매 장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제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린다면은 이제 또 급등주 같은 경우 잡고 싶다 하면 이런 건 단기 공략 후에 수익을 챙긴 후에 좀 이제 잠잠한 거를 다시 조금 사두시고 모아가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사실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대북 테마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급등주면 단기 공략 후 수익을 챙긴 후에 조용한 종목을 다시 사둔다. 현재 시장의 대응, 대북주의 대응 방법이고요. 사실 근데 지금 시장 대비 대북주가 거의 대부분 양봉을 좀 그려주면서 가장 좀 아름다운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도 이제 정부의 최저임금 이제 결정 구조 개편이라는 새로운 이슈가 좀 나왔는데, 그래서 오늘 다시 좀 이렇게 무인화 키오스크라고 해요. 예, 이런 테마가 좀 부각이 됐었고, 뭐 최저임금 좀 탈 많잖아요. 말도 많고. 정부에서 이거를 또 뭐 30년 만에 고치겠다고 하니까 테마성으로 좀 움직여 줬습니다. 그래서 근데 어차피 키오스크라는 게 우리 생활에 좀 직결되게 달라진 시스템인데, 뭐 큰 그림으로 보자면 아직 좀 무인화 시작 별로 안 했어요, 사실. 뭐 그런 프랜차이즈나 대형 업체 말고는요. 근데 실질적인 무인화 관련된 실적과 직결된 회사가 아직 상장된 회사가 없어요. 굉장히 좀 아쉬웠던 한 것 중에 하나고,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집중하셔야 될 게, 근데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2019년 CES, 요 두 개 이슈가 굉장히 좀 이제 주목이 되는데, 사실상 기대감에 대비해서 좀 먹을 게 없는 좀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는 게, 좀 컨퍼런스 관련해서는 이제 유한양행이 이제 지난번에 기술 수출권이 한번 나왔었잖아요. CES 관련해서는 모트렉스가 좀 내용이 좀 괜찮았었고, 뭐 5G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전파 기지국 내용 한번 나왔었고요. 근데 관련은 이렇게 좀 뉴스가 나오거나 하는 거를 우리가 미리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좀 뉴스가 뜨면 이미 좀 갭으로 선 반영이 되고 너무 좀 급등을 해버리다 보니까 이걸 또 사자니 굉장히 부담이 되시는 거고, 이제 이거를 막상 들어가려면은 굉장히 또 많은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쪽은 작년에 좀 이런 이슈들이 있었을 때 보유를 하셨던 분들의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고, 이걸 크게 접근하신다거나 비중을 크게 사신다는 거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컨퍼런스건 CES건 간에 이제 또 테마성으로 다 같이 오르는 그림이 좀 나와줘야 굉장히 좀 할 것도 많고 뉴스도 굉장히 좀 터져주고 할 텐데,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좀 호재성 뉴스가 나오면은 갭을 굉장히 좀 크게 띄우고 바로 좀 어떻게 보면 던지는 현상, 패대기라고 하죠. 이런 매물이 좀 쏟아지는 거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유한양행 전파기지국 이제 오보텍스 다 똑같아요. 근데 호재를 보고 매수하면 무조건 물려요, 지금. 그래서 다 아는 호재를 절대 매수를 하지 마시고, 이제 결코 좋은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호재를 보고 덤비지 말아주세요. 지금은 사놓고 기다리는 게 맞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또 여전히 대북 테마 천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분명히 제가 수소차 다음 대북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또 사실 예전 같은 경우도 2017년 CES나 2018년 CES만 보더라도 한번 개최를 하게 되면 관련주도 무더기가 이제 뭐 5종목이나 10종목씩 나와주기도 했는데, 사실 뭐 일주일 동안 좀 랠리도 나오긴 했었어요, 그때. 근데 요번 CES나 이런 컨퍼런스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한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다고 하잖아요. 굉장히 딱 이렇게 맞는 흐름인데, 사실 이제 재료 소멸은 아니에요. 재료 소멸은 아니고 이제 또 엄연히 따지자면 소멸이 아니고 시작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과거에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이제 컨퍼런스 이후에 뭐 계약건이 좀 터졌었고, 뭐 컨퍼런스 같은 경우도 하면 이제 일종의 기업들의 좀 장기자랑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러이러한 뭐 기술이 있는데 너네가 좀 한번 봐달라 이런 내용이고, 뭐 어쨌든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유망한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기술 자랑하고 뭐 서로 도울 수 있는 파트너 찾고, 이제 돈 많은 회사들은 또 인수할 만한 뭐 그런 회사 찾고 하는, 서로 상부상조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이제 컨퍼런스 이후에 한 달 이내 기술 수출이나 호재성 이슈가 나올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기업 중에서. 다만 좀 예전이랑 달라진 게 있다면은 뭐 이런 호재 이벤트가 있어도 좀 동반 흐름이 약했다는 거죠. 지금 오늘 시장에서. 지수영향도 물론 있었죠. 지수영향이 있었는데 뭐 최근 시장 분위기가 뉴스에 좀 잡고 더 올리는 좀 이렇게 뜨거운 종목을 좀 찾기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서 매매를 반드시 활용을 좀 해주시고, 호재 못 갑니다. 지금 호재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 시장이 지금 이런 모습이라면 그 시장에 당연히 여러분 수긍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고집대로 이거 호재 있다고 들어가고 호재 있다고 몰빵하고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정말 큰일 나세요. 그래서 지금 욕심낼 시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꼭 해주시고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소확행이라는 말을 요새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에 좀 실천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가 이렇게 뭐 오늘도 코스피 드릴게요. 오늘 흐름이고요. 코스피, 코스닥 오늘 흐름입니다. 사실 막판에 조금 이렇게 당겨주긴 했는데 이게 흐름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완전 이제 아침에 좀 상승했다가 안 좋았죠. 당연히. 쉽게 말해 이평선이 좀 맞고 좀 저항에 걸리고 말아버려요. 이렇게 항상 저항에서 걸리고 말기 때문에 못 뚫어주는 거죠. 이렇게.
코스닥도 그렇고 지금 코스피도 사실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주시고요. 사실 이렇게 막 무엇을 사야 된다거나 거래가 땡기거나 굉장히 그런 흐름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당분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전략을 현금을 굉장히 좀 많이 보유를 해주시고요. 당분간은 매매를 좀 하시겠다 하면 아침에 좀 단타성 이슈를 쫓는 매매를 집중해 보시는 걸로 대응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교육은 여기까지 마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은 꼭 부탁드리고 다음 교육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